학생이 기계공학부 09학번 박도현씨 맞나요? 학생 얼굴에 과에 대한 불만이 많군요. 제가 기계공학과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죠. 기계공학 하면 차가 빠질 수 없죠. 이것은 2009년에 서울에서 한 모터쇼의 모습입니다. 전세계적으로 저탄소 녹색성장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친환경, 고효율의 에너지 절약형 소형차와 하이브리드카, 연료전지차, 전기자동차 등이 대거 전시되어 소비자에게 친환경 그린카에 대한 인식 변화를 가지고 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9월에 비록 아쉽게 발사에 실패하긴 했지만 나로우주센터에서 나로호를 발사하였습니다. 발사 준비 과정에서부터 발사까지 모두 기계공학 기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항공우주 기술 또한 기계공학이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계공학에는 이 외에도 로봇공학이 있고 방위산업 또한 기계공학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최근에는 생명공학이나 컴퓨터공학과 연계될 정도로 다양한 가능성을 지닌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너무 학문적인 얘기만 해서 따분하시다고요? 우리는 이렇게 잘 놀기도 합니다. 이래도 기계공학과가 싫으신가요? 아니겠죠? 당신의 미래를 책임지는 기계과의 교수 김준현이었습니다.